이사를 하거나 장기간 집을 비우는 경우 또는 겨울철 동파 예방을 이유로 저장식 전기온수기 내부에 물을 빼야 하는 경우에는 다음에 나오는 영상을 참고하여 저장식 전기온수기 내부에 물을 빼주시기 바랍니다. 저장식 전기온수기는 모델에 관계없이 두 가지 방법으로 물을 뺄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안전변 레버를 이용하여 물을 빼는 방법이고, 두 번째는 온수기에 연결된 직수배관을 풀어 물을 빼는 방법입니다. 저장식 전기온수기 내부의 물을 빼기 위해서는 사전 준비가 필요합니다. 먼저 안전에 유의하여 온수기의 전원 코드를 반드시 콘센트에서 분리하고 온수기 내부 물이 뜨거울 수 있으니 반드시 충분히 물을 식힌 후 작업을 진행해주세요. 직수배관에 연결된 밸브를 잠궈줍니다. 직수밸브가 확인되지 않는 경우에는 수도계량기 밸브를 찾아 잠궈주세요. 밸브를 잠궈준 뒤 온수를 사용하는 욕실이나 싱크대로 이동하여 수도꼭지를 온수 방향으로 돌려 열어줍니다. 직수밸브 또는 수도계량기 밸브를 잠궈놨기 때문에 수도꼭지에서 물이 나오지 않습니다. 여기까지 사전 준비가 완료되었다면 안전변 레버를 열어주거나 직수배관을 풀어 물을 빼주세요. 안전변의 경우 레버 고정나사가 있는 모델과 레버 고정나사가 없는 모델이 있습니다. 안전변 레버가 열리지 않는 경우에는 레버 고정나사가 있는지 확인하시고, 고정나사가 있는 경우 고정나사를 십자 드라이버로 풀어줘야 레버를 열 수 있습니다. 정상적으로 레버를 열게 되면 안전변 호스를 통해 온수기 내부의 물을 뺄 수 있습니다. 두 번째로 공구를 이용하여 직수배관을 풀어 물을 빼줍니다. 이때 주의할 점은 안전변이 반대로 나오는 물을 막고 있기 때문에 반드시 안전변까지 풀어주셔야 온수기 내부의 물을 뺄 수 있습니다. 이제 일정 시간 기다리시면 온수기 내부에 있는 물이 모두 빠지게 됩니다. 만약 이사를 가시는 경우에는 온수기 내부 물을 모두 빼고 온수배관까지 풀어준 뒤 제품 브라켓과 안전변을 챙겨 온수기를 재설치합니다. 저장식 전기온수기 설치 방법은 유튜브에 경동나비엔 저장식 전기온수기 설치 가이드를 검색하여 저장식 전기온수기 재설치를 진행해 주시기 바랍니다.
경동나비엔.